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이백구십 장, 찬송가 이백구십 장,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찬송가 이백구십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구십 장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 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고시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 장 일 절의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 장 일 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 기브온 거친 땅의 길가, 어, 길, 어, 길가 기아 맞은 쪽 암마 산에 이를 때에 해가 졌고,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이르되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겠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령하겠느냐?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니라. 요압이 아브넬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으니 다윗의 신복 중에 열아홉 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으나, 무리가 아사헬을 들어 올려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조상묘에 장사하고 요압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른 때에 날이 밝았더라. 아멘. 어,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그 다음에 아비새와 아사헬, 이 세 형제가 모두가 다 다윗의 용사였습니다. 어, 그런데 막내 아사헬이 아브넬, 즉 이스라엘 군의 수장인 아브넬을 뒤쫓다가 결국 그 혈기에 못 이겨서 아브넬에게 죽고 말죠. 그래서 전사한 소식을 요압과 아비새가 듣게 됩니다. 어, 막내고 동생인 아비새가 전장 뭐 싸움이란 전쟁이란 누가 죽을지 죽고 죽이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현장이 전장이지만 자신의 친동생이 죽음을 당했다. 이 말을 소식을 들으니까 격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넬을 죽이기 위해서 요압과 아비새가 둘이 나섭니다. 형들이. 어, 아브넬은 요압을 피해서 이제 기브온에 있는 거친 땅으로 도망을 합니다. 그 땅은 어, 기브온 땅은 베냐민 지파에 속한 땅입니다. 베냐민 지파. 베냐민 지파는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을 왕으로 배출한 지파가 베냐민 지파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열두 지파 가운데 열두 형제들 가운데 맨 마지막 형제가 베냐민이었고, 또 지파 분배를 할 때에도 가장 작은 지파. 그래서 어, 사울이 기름 부음 받을 때 저는 가장 작은 미약한 지파에 또 그 중에서도 가장 작은 가정에서 태어난 저가 아닙니까? 근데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왕이 됩니까? 했었던 사울의 고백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베냐민 지파는 그렇게 크지도 않고 또 분배받은 땅도 그렇게 크지 않고 어, 그러한 지파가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그런데 그 지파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베냐민 지파의 위상이 갑자기 그냥 치솟게 된 것이죠. 그런데 그 왕이 죽은 것입니다. 사울 왕이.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어야 합니까?
베냐민 지파는 이제 만약 다윗이 왕위에 오르게 된다면 다윗은 유다 지파이기 때문에 베냐민 지파의 어떤 입지가 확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 그 역시 이제 베냐민 지파일 테고, 이 이스보셋이 왕위를 잇게 되어서 이제 베냐민 지파는 전부 다 이스보셋의 편에 서서 싸우고 이 다윗과 싸우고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이제 자신들의 이익만을 계산할 뿐 하나님의 뜻은 전혀 안중에도 없는 그러한 지파의 모습을 우리는 또 보게 됩니다. 아브넬이 그렇게 베냐민 지파에 있는 어느 한 거친 산에 패잔병들과 함께 도망을 쳐서 그 산 위에 오르게 되죠. 그리고 나서 자신들을 뒤따르고 있는 요압과 아비새, 이 요압에게 외칩니다. 뭐라고 합니까? 한마디로 패전하여 도망하는 이 아브넬이 우리 휴전하자라는 의미의 이야기를 꺼냅니다. 휴전하자. 그 말을 하면서 어떤 내용들을 이야기하냐면 이십육 절에 보니까 서로 우리가 칼을 들고 싸우면 결국 어떻게 되겠느냐, 참혹한 일이 벌어지게 될 것이 뻔하지 않느냐 하면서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뭐 당연한 말이죠. 전쟁이 되었는데 뭐 살자고 전쟁합니까? 뭐 죽고 내 나 살고 너 죽자 뭐 이런 식의 전쟁일 테니까 많은 사람들이 무고하게 병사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전장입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그런데 아브넬은 원래 어떤 사람이었냐면 이스라엘 군의 수장으로서 요압에게 야, 우리 대표해서 열두 명씩 나와서 싸우자 해가지고 스물네 명의 무고한 그 용맹한 용사들이 다 죽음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 일에 앞장섰던 사람이 아브넬입니다. 싸움을 부추겼던 사람이. 그런데 아브넬이 싸움에서 패하자 이제는 어, 형제들을 형제, 너희와 우리, 우리는 형제 아니냐, 같은 하나님의 백성 아니냐 하면서 형제를 운운하며 서로 이제 죽고 죽이는 싸움 그만하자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패하고 도망가고 있는 상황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말을 이렇게 전해들은 요압이 대답합니다. 이십칠 절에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말하지 아니하더라면 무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요압의 대답은 좀 뭐 그럴듯해 보입니다. 하나님을 이야기하면서 이야기하는 내용은 뭐 아브넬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도 아브넬이 걸어온 싸움에 대해서 열두 명의 용사를 내보내 죽게 한 장본인이 아닙니까? 어, 그런데 여기에 말은 뭐예요? 만약에 네가 우리에게 싸움을 걸어오지, 걸어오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이미 아침에 다 자기 집으로 돌아갔을 것이다. 이 싸움이 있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싸움을 걸어오니까 우리는 싸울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 지금 요압의 이야기입니다. 뭐 맞는 말이죠. 싸움을 걸어오니까 싸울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싸움을 걸어왔으니 싸울 수밖에 없었다라는 이 말은 결국 요압 역시 이 싸움과 용사들의 죽음에 대해서 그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걸어오더라도 야, 우리 여기서 싸우지 말자. 왜 우리가 같은 민족이 싸워야 하느냐 하면서 다른 방법을 취했었더라면, 그런데 걸어오는 싸움이니까 우리도 질 수 없어 하면서 같이 싸우는 것이죠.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브넬과 요압, 군대의 장들이라고 말하는 이들의 모습에서 인간이 참으로 간사하고 또 모든 것을 자기 생각, 자기 위주로 생각하며 행동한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이것은 이 요압과 아브넬에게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죄의 속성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삶, 늘 이기적이고 간사한 생각들, 우리 안에도 충분히 이러한 생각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결국 더 큰 싸움으로 번지지는 않고 이제 여기에서 싸움은 멈추게 됩니다. 이 싸움으로 인하여서 요압 진영에는 열아홉 명의 용사가 죽었고 또 아사헬이 죽었죠. 나머지 저 이스라엘 진영 쪽에서는 삼백육십 명이 이렇게 전사를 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압의 일방적인 승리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전쟁에는 누구도 승리가 없습니다.
결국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결과를 낳았을 뿐입니다. 싸움의 끝은 서로에게 크나큰 상처만 남기는 것이죠. 그냥 그 상처만 남기고 끝나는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말합니다. 둘 사이에 전쟁이 계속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계속되었다. 그 말은 지금 이 한 번의 전쟁은 서로에게 적대감을 이 심어주었고, 그래서 그 적대감이 서로를 향한 싸움, 이 싸움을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싸움은 또 다른 싸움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것이죠. 누군가를 향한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는다라는 말처럼 싸움은 또 다른 싸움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화해하고 우리 그러지 말자 하고 떠났어도 그 뒤로 돌아서면 이 인간의 죄성 속에 있는 분노, 하, 우리가 조금 더 이익을 봤어야 되는데 하는 이러한 이기적인 마음, 하, 우리 내 사랑하는 동료가 죽었는데 원수를 갚아야지 하는 이러한 자기 본인, 자기 위주의 사고들, 이러한 것들이 다시금 이렇게 끌어올라오다 보면 또 다시 미워하고 적대하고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싸움을 멈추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이 싸움을 멈추게 할 수 있을까? 그것은 뭐 용서하고 화해하는 길밖에 없겠지요. 어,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다윗의 집은 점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져 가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싸움의 끝은 결국 뭐 한쪽이 완전히 패배할 때까지, 끝이 날 때까지 계속되어 갈 것입니다. 왜요? 인간의 완악함 때문이죠. 그 완악함이 여실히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은 온갖 이처럼 이기심과 자기 중심적인 사고가 만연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칼을 들죠. 상처를 주면 또 어떻게든 상처를 또 받고, 그래서 마음이 상해 있고 여러 가지 삶의 일로 있어 아파하고 있고, 이러한 사람들 투성입니다. 돌아서면 성도들도 예외는 아니에요. 세상 삶의 자리에서 이리저리 상처 있고 상처투성이가 돼서 주일이면 옵니다. 하나님 원통해요. 하나님 위로가 필요해요. 하나님 안식이 좀 필요해요. 막 그렇게 분투하며 싸우다 보니까 좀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찾고 싶어하고, 무엇이 문제인 것 같습니까? 무엇이?
만약 싸우지 않으려 하면 괜히 무시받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무시받지 않기 위해서라도 막 싸웁니다. 지면은 안 되니까, 지면은 안 되니까 계속 들이박습니다. 싸움이라는 수단을 또 힘 있는 자는 자기 과시, 자신의 힘을 과시하는 도구로 이 싸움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지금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그렇지 않습니까? 자신의 힘을 과시하려고 조그마한 나라 우크라이나를 공격했는데 어찌하지 못하니까 지금 이 시국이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은 다툼, 싸움은 상처를 서로에게 줄, 줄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다툼이나 상처를 줄여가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 앞에 겸손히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왜 다윗이 계속 승하여 가고 사울은 약하여 갈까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름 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다윗을 계속 세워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다라면 더 이상 다툴 일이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그렇다라면 다윗을 세워 왕이 되게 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어, 서로 분쟁하지 않고 하나됨을 위해서 서로 용서하고 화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용서와 화해는 어디에서 나옵니까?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죠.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원수도 사랑해라. 원수까지도 사랑하는데 내 동족을 어찌 사랑하지 못할 것이며, 지금은 분쟁 속에 있지만 어떻게 돌아보면 서로 같은 그러한 인간, 인류애 속에서 하나 되지 않습니까? 그러한 의미에서 주님은 서로 사랑해라 말씀합니다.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사랑의 예를 보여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원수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과의 원수된 것에서부터 다시금 용서와 화해와 긍휼이 있게 하신 분이 바로 주님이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은 말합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사랑은 덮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죄를 덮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신 것처럼 우리가 사랑하면 그 안에 일어나는 이기적인 마음, 인간의 간사한 마음, 자기중심적인 마음, 이러한 마음들이 그 주님을 향한 사랑, 또 그 사람 형제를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이 문제들이 사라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화해와 또한 이해는, 용서는 바로 이 사랑에서 나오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에 혹 분쟁이나 다툼이나 이러한 것들은 없습니까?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십시오. 또 서로 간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노력하시되 그 시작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깊이 묵상하고 또 상대방을 하나님, 저 인간이라도 하나님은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셨는데 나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 내 안에 부어주옵소서. 그때에 관계는 회복될 수 있습니다. 진전될 수 있습니다. 지금보다 더 나은 관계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한 나라 안에서 두 쪽으로 나뉘어서 서로 죽고 죽이는 싸움들, 이제는 우리는 그것을 멈춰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인간의 그릇된 생각들, 야욕들, 이기심들, 이러한 것들이 서로를 해하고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게 됩니다. 단지 저뿐만 아니라 스스로도 이러한 상처와 아픔 속에 거할 수밖에 없는 삶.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육신의 생각대로만 살면 우리 안에 있는 죄로, 죄의 속성으로 말미암아 서로 싸우고 다투고 분쟁하고, 하나님, 그러한 세상에서 평화가 있겠습니까? 그러한 세상에서 화평이 있겠습니까? 그러한 세상에서 평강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던 것처럼 복이 있는 삶이요, 하나님의 나라는 은혜와 또한 그 기쁨이 넘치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초대교회의 하나님 교회의 모습을 보면 서로가 함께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미하고 서로 먹을 것을 나누며 떼며 모이기를 힘쓰고 웃음이 끊이지 않았던 그 초대교회의 모습, 그 모습을 바라보는 많은 무리들이 나도 예수 믿어야지, 날마다 믿는 자들이 더해지는 축복이 있었던 것처럼 이제 우리의 삶이 예수 안에서 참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나라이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나라와 같게 하시며 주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의 주인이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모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우리의 가정을 보고 우리 교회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어떻게 하면 저렇게 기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을까? 어쩌면 저렇게 평안할 수 있을까? 하나님, 나도 예수 믿어야겠다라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이 나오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늘 주님을 배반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탄식하며 기도하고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도록 언제나 인도해 가시는 그 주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생각들, 죄의 행동들이 계속 불쑥불쑥 튀어나올 때 하나님, 주님의 그 사랑으로 이것들을 잠재우고 이해하고 사랑하며 평화를 쫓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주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어지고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고 격려하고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힘쓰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위해서 기도하고 특별히 또 우리나라가 저 북한 땅과 지금 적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서로 총부리를 들어대고 언제 또 전쟁이 터질지 모르는 상황, 이러한 초조함과 불안함에 살고 있는 이 나라를 하나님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만이 가능합니다. 위해서 기도하고 또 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도 하나님 도와주시어서 이제는 더 이상 전쟁이 확산되지 않게 이제 여기서 멈춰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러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고 여러분 각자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 돌아가실 때고요. 또 오늘 저녁 수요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왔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구합니다. 아버지여, 우리의 삶을 친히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